안녕하세요. 들려요? 들리시나요? 들려요? 안 들리나? 안 들려요? 아, 들려요? 다행이다. 채팅창 어때요? 글씨 잘 보여요? 발가락님 잠깐만요. 제가 만들게요. 거절하고 제가 만들게요. 제가 만들게요. 친추요? 친추가 근데 20명밖에 안 돼가지고 되면은 해드릴게요. 근데 아마 좀 친추 제한이 있어가지고 제가 뭐 할지 생각해봤는데 <laughs> 그거 뭐지? 술래잡기 재밌을 것 같더라고. 그거 하는 거 어때요? 클랜이요? 클랜 나중에 만들게요. 안 들려요? 나 혼자 떠들고 있었어? 잠깐만, 뭐야? 늑대님 안 들려요? 아, 안 들리는데 왜 다들 대답하는 거야? <laughs> 안 들린다면서 왜 대답하는 거야? 발가락님 잠깐만요. 잘 들려요? 오케이. 아, 나 렉 걸렸다. 아, 이거 브롤스타즈 맨날 렉 걸려. 저한테 이렇게 이거 메시지 보내시면 안 돼요. 자꾸 렉 걸리더라고요. 잠깐만요. 맵 하나만 만들고. 술래잡기를 할 건데 맵을 어디서 하지? 잠깐만요. 맵은 숲을 많은 게 재밌을 것 같아. 이거 재밌지 않을까? 아, 또 렉 걸렸다. <laughs> 클랜 만들어주시면은 이거 얼마야? <laughs> 이거 계산할 수 있으신 분.
아니야, 저번에 내가 그냥 showdown 해봤는데 showdown 그냥 재미없었어. 그냥 showdown은 별로 재미없더라고. 내가 그래서 생각한 게 있어. 잠깐만. 이걸로 해야겠다. 해골찬. 제가 잠깐만요. 코드 알려드릴게요. 코드. 코드 이거 어디서 보는 거였지? 아, 여기 있다. 팀 채팅. 이거죠? 코드 번호 알려드릴게요. 코드 번호가 어? 화면이 가만히 있다고요? 뭐야? 어? 지금 렉 걸렸어요? 화면 가만히 있어요? 어? 진짜요? 어, 뭐야? 어떡해. <laughs> 오늘 왜 이러냐 진짜. 버그 걸렸어요? 망했다. 지금도 멈췄어요? 지금도? 화면 멈췄나요? <laughs> 오늘 왜 이러지? 세팅만 지금 1시간 넘게 하고 있어. 저 코드 지금 방 만든 코드예요. 그거 만들어서 같이 놀려고 그랬는데 시청자 참여하면서. 근데 자꾸 에러 나네. 이거 왜 이러지? 오늘 유튜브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왜 이런지 모르겠네. 지금도 화면 멈췄어요? 브롤스타즈요, 브롤스타즈. 지금도 안 들려요? <laughs> 득템님 안 들려요? 아, 미치겠다. 이거 왜 이러냐. 유튜브 이상해 지금. 지금 유튜브가 이상한데. 화면 멈췄죠?